이천이십 년 현대고 일 학년 수학 부교재 집합 사 점 문항 육백육십칠 번부터 육백칠십팔 번까지 보도록 하자. 육백육십칠 번인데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가 있습니다. 그리고 A or B 여집합과 A and B 전체의 여집합을 줬어. A or B의 여집합은 원소가 이, 사, 오, 팔, 십이야. 그리고 A and B의 여집합은 A 여집합 or B 여집합으로 바꿔 쓸 수가 있겠지. 이 원소는 일, 삼, 오, 구야. 두 정보를 우리가 합집합 또는 교집합을 해서 우리가 정보를 더 얻어볼게. 첫 번째, A or B의 여집합과 A 여집합 or B 여집합의 합집합을 보도록 하자. 전부 다 합집합 기호니까 순서 상관없겠지. 얘 먼저 봐주면 U가 나올 거니까 얘가 U가 나올 거야. 그러면 두 집합의 합집합을 써주면 일, 이, 삼, 사, 오, 팔, 구, 십이가 된다. 이게 바로 전체 집합 U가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로 주어진 두 집합의, 즉 A or B의 여집합과 A or 합집합의 B 여집합을 교집합을 해보자. 그러면 잘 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으니까 두 식을 합쳐주면 A and A 여집합의 or B 여집합이라고 쓸 수가 있겠지. 맞습니까? 이게 공집합이야. 따라서 B의 여집합이 나오게 될 것 같아. 두 집합의 교집합 원소를 보니까 뭐가 보이지? 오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면 U가 나왔고 B 여집합이 나왔으니까 따라서 B집합은 오만 빼주면 되겠지. 일, 이, 삼, 사, 팔, 구, 십이가 바로 B의 집합의 원소들이 된다. 자, 기역번부터 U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팔, 구, 십이. 기역은 참이지. 그리고 A하고 B의 교집합이 팔인가를 보고 싶은 것 같아. 자, 그러면 B가 이렇게 나왔거든. B가. 자, 따라서 우리가 A를 좀 더 알고 싶은데 다시 이 식을 볼게. A or B 여집합이 얘인데 B 여집합이 뭐였지? 오였단 말이야. 오. 따라서 A 합집합에 오가 있는 집합, 얘가 얘거든. 따라서 A 집합은 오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와 사와 팔과 십이는 반드시 포함하고 있겠지. 물론 A도 오를 가질 수 있어. 그러니까 A 집합은 이, 사, 팔, 십이거나 또는 A 집합은 이, 사, 오, 팔, 십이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할 것 같아. 그런데 이 경우 두 개를 볼 거고 A하고 B의 교집합을 볼 거거든. 일단 얘를 볼게. 이도 보이고 사도 보이고 팔도 보이고 십이도 보여. 마찬가지야. 이때도 이도 보이고 사도 보이고 팔도 보이고 십이도 보여. 그러니까 A 교집합 B가 팔이냐? 니은은 거짓이 되겠지. 디귿번 에이씨 and B니까 얘는 B차 A야. B차 A. B에서 A를 빼고 싶은 거지. 그러면 B에서 A를 빼고 싶은 거야. 얘를 뺀다 한다면 이하고 사하고 팔하고 십이 빼니까 일, 삼, 구가 남겠지. 이때 A를 뺀다 하더라도 어차피 오는 없을 거니까 일, 삼, 구가 남게 될 것 같아. 원소의 개수는 항상 세 개가 나옴을 알 수가 있겠지. 기역과 디귿이 오르니까 보기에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다. 다음 육백육십팔 번 연산이 세 개가 있어. 지금 문제 쭉 보니까 정보를 이용해서 유추해서 X 집합의 원소합이 S인데 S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니까 적어도 X에 반드시 있어야 될 원소만 구해주면 될 것 같아. 그것만 더해주면 최소값이 되겠지. 자, 얘는 합집합 기호고 얘는 교집합 기호고 얘는 대칭 차집합 기호야. 이렇게 집합이 있을 때 이 양쪽의 날개 부분만 보는 거지 대칭 차집합을 보게 된다. 자, 그러면 아래부터 올라갈게. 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잘 따라와봐. 교집합 봤더니 일과 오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과 오는 있어. Z에는 Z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데 일하고 오는 반드시 있어. 그리고 삼과 육이 있으면 안 되겠지. 삼과 육은 반드시 없어야 돼. 물론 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 오는 반드시 있고 삼과 육은 없어야 된다. 그리고 대칭 차집합을 했는데 삼, 사, 오, 육이 여기 있거든. 삼, 사, 오, 육이. 삼과 육이 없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삼과 육은 이 Y 집합과 이 집합의 교집합에 들어가게 되겠지. 맞아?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집합을 그려보자. 얘가 Y 집합이고 얘가 삼, 사, 오, 육이 있는 집합이라고 할게. 지금 보니까 대칭 차집합에서 삼, 육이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에 삼, 육이 있어야겠지. 맞아? 그리고 일과 오는 바로 나와야 돼. 오는 반드시 나와야 되니까 오는 여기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사는 지금 보니까 사는 여기 있으면 나왔을 수도 있겠지. 여기 있으면 안 나왔겠지. 하지만 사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사는 관심사가 아닌 것 같아. 됐습니까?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이, 삼, 사, 칠가 합집합을 봐서 y가 나오는 거야. 여기 y 부분을 잘 봐야겠지. 봅시다.
이, 삼, 사, 칠은 적어도 여기에 어딘가에 표현이 돼야 돼. 그러니까 사라는 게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은 안 나왔겠지? 사가 여기 있어도 나와도 상관없겠지? 사는 큰 상관이 없어. 사는 큰 상관이 없는데 일단 이, 삼, 칠은 있어야겠지. 삼이 있지. 이가 있지. 칠이 이렇게 있어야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이, 삼, 육, 칠은 적어도 y는 반드시 있어야 돼. 이, 삼, 육, 칠. 이, 삼, 육, 칠이 나와야겠지. 그리고 한 가지 보니까 일이 나와야 되거든? 여기는 일이 없으니까. 여기는 반드시 일은 있어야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일, 이, 삼, 육, 칠은 y집합이 반드시 돼야 될 것 같아. 물론 더 나올 수 있겠지만. 그러면 부족한 것을 봐주니까 이, 삼, 사, 칠, 이나 삼이나 칠은 여기 있으니까 문제가 없단 말이야. 하지만 일과 육은 반드시 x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따라서 반드시 있어야 할 두 원소 일과 육이 구해졌습니다. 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데 우리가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일 더하기 육 해서 구하는 답은 칠이 정답이 된다. 오케이. 다음 육백육십구 번 U 집합은 일부터 십이까지의 자연수 집합이고 A는 원소가 일, 이고 B는 이, 삼, 오, 칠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U의 부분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 A와 X의 합집합이 X니까 A 집합은 X 집합에 포함이 되겠지. 그 말은 일과 이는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 말이야. 뭐가? 집합 X가. 그 다음 B차 A를 구해보니까 이, 삼, 오, 칠에서 일, 이 빼면 삼, 오, 칠이야. 삼, 오, 칠. 삼과 오와 칠하고 이 집합과 X와의 교집합 봤더니 오, 칠 나왔으니까 삼은 반드시 없다는 거야. 지금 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게 U집합인데 알고 있는 정보가 뭐냐면 일과 이는 반드시 나온 거야. 삼은 안 나온 거야. 오와 칠도 반드시 나온 거야. 남은 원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가지고서 내가 집합을 생각해 주면 되겠지. 이의 칠 승이니까 백이십팔 가지가 나오게 된다. 오케이. 다음 육백칠십 번. 두 자연수 A, B의 공약수의 개수를 N, A, B라고 하자. 그때 U집합은 백 이하의 자연수고 여기에 부분집합 에이케이에이가 있어. 에이케이에이가 뭐냐면 이거잖아. A와 A가 주어질 건데 A와 X의 교집합 공약수, 교집합 아니고 A와 X의 공약수의 개수가 K개가 돼가는 X들을 보고 싶은 거지. 맞아? 그 X값들의 모임이 바로 에이케이에이 집합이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삼하고 삼하고 교집합의 개수가 한 개가 되는 거 집합돼 있단 말이야. 거기에 사가 포함되냐? 그 얘기는 삼과 사의 공약수의 개수가 한 개냐 그 얘기야. 공약수 개수. 따라서 기역은 참이겠지. 니은번 사하고 사가 A야. 사와 어떤 X가 있는데 사와 X의 공약수, 공약수, 공약수의 개수가 몇 개? 얘는 세 개가 되게 하는 조건을 보고 싶은 것 같아. 그런데 사 자체가 약수가 일, 이, 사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 X는 사의 배수가 되겠지. 사의 배수니까 일부터 백까지 사의 배수는 이십오 개가 된다. 니은은 거짓이야. A가 소수일 때 에이 투 에이의 원소 개수를 보고 싶은 것 같아. 자, 이해가 뭘까? A 값이 주어졌고 X들을 보고 싶은데 A와 X의 공약수가 두 개인 거. 그런데 A가 소수니까 일과 A가 약수 거거든. 일과 A가 공약수로 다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 뭘 볼까? A의, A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백이란 것을 우리가 A로 나누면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올 거야. 이 나머지는 A보다 작겠지만 양변을 A 나눠주면 A분의 백이라는 것이 Q 더하기 A분의 R이 되고 여기에 이렇게 가우스를 씌워주면 Q가 나오니까 개수를 구할 수가 있겠지. 따라서 가우스의 A분의 백이 일부터 백까지의 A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되는 것 같아. 디귿도 참입니다. 기역과 디귿이 옳으니까 보기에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다. 다음 육백칠십일 번 U집합은 일부터 십까지 있는 열 개의 원소가 있고 부분집합 S가 있는데 S 중에서 S의 원소 중에서 소수의 개수가 S, N S, N S. 그러면 기역번 S가 이, 삼, 사면 이 중에 소수는 이, 삼 있으니까 두 개다. 맞지? 자, 최대값 일부터 십까지 있는 원소 중에서 소수를 다 가져왔을 때가 최대 개수 되겠지. 이, 삼, 오, 칠, 네 개니까 얘도 참이 된다. 디귿번 엔에스가 하나인 거 소수를 하나만 가질 때야. 이, 삼, 오, 칠이 네 개가 있고 여기 여섯 개 있겠지. 일, 사, 점점점 여기 여섯 개가 있단 말이야. 여기서 한 개가 있고 그러면 이 중에서는 하나만 가져야겠지. 네 가지가 발생을 하고 얘 가지고 집합 만들면 이의 육 승이 있거니까 이의 팔 승이 전체 개수가 되겠지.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옳으니까 보기에서 오 번이 정답이 된다. 다음 육백칠십이 번 자연수 원소 가지는, 자, 문제가 상당히 긴데 쭉 읽어보면은 이게 교대합이라는 개념인데, 어, 원소가 부집합을 다 쓴 다음에 원소를 큰 것부터 차례대로 나열시켜서 지금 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복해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반복해 쓰면서 나온 결과들을 다 더하고 싶은 것 같아. 자, 일단 공식은, 공식은 n 곱하기 이의 n 일 승이 공식이야. 자, 왜 그런가를 한번 설명, 설명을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봅시다. A 집합이 일, 이, 삼, 점점점 n까지 있는 일반화된 경우를 보자고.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의 n승개인데 가장 큰 n을 가지고서 n이 포함되지 않은 부분 집합과 n이 포함된 부분 집합을 내가 두 갈래로 구분시켜 볼게. 그러면 n이 포함되지 않은 것과 n이 포함된 것들로 이렇게 나눠지겠지. 이게 몇 개? 이의 n 일 승개. 이것도 이의 n 일 승개. 그래서 전체가 몇 개? 부분집합 이의 n승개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삼, 이, 일이 있는 집합이 있다고 한다면, 자, n만 붙일게. 가장 큰 값 엔 삼, 이, 일을 생각하고 싶은 거야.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집합 중에 사, 일이 원소인 게 있었어. 뭐 그러면 엔 사, 일을 이렇게 서로 짝꿍화 시키자고. 맞지? 그런데 잘 봐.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각각 구하지 말고 이렇게 짝꿍끼리 같이 봐주면 소거가 돼버리니까 이게 어떻게 나와? 이 값이 n이 나오겠지. 이 줄이 몇 개 있을까? 이의 n 일 승개의 쌍이 있겠지. 따라서 n 곱하기 이의 n 일 승이 바로 교대합의 결과가 된다. 지금 보니까 몇 개? 다섯 개를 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 정답은 오 곱하기 이의 사 승이니까 팔십이 구하는 답이 되겠지. 자, 보기에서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육, 칠, 삼 번. S집합은 A, B, C 세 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자, 이 집합의 부분집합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 X가 있는데 가조건 보니까 어떤 A집합이 포함이 되면, 원소가 되면은 S마 A집합도 원소가 된다. 나를 보니까 A집합이 원소가 되고 지금 부분집합들이 원소가 된 집합이니까 A의 부분집합, B라는 부분집합이 원소가 되면 이거의 합집합도 X에 포함된다 그 뜻이야. 자, 가능한 집합 X의 개수를 보고 싶은 거야. 선생님이 집합교를 간단하게 그냥 가로로 칠게. 또는 동그라미 치자. A라는 부분집합 혼자 있는 원소 A가 들어갔어, X집합에. 그러면 당연히 가조건 때문에 B하고 C가 있는 게 들어가야 되고 나 때문에 A, B, C가 모두 있는 전체 집합이 들어가야 돼. 맞습니까? 자, 그리고 공집합은 아니라고 했어, X는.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혼자 있는 원소 B가 왔다고 치면 A, C가 있는 집합이 들어오고 A, B, C가 들어오게 되겠지. 그 다음 C라는 원소가 하나 있는 부분집합이 포함됐으면 A하고 B도 포함될 거고 A, B, C도 포함되겠지.
자, 이제는 하나 있는 원소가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A도 있고 B도 있다고 한다면 합집합이 되는 A, B도 있을 거고, 자, 나 때문에, 아, 가 때문에 C도, C도 포함이 되겠지. 그러면 에이씨도 있을 거고 비씨도 있을 거고 에이비씨도 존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맞아? 자, 그러니까 원소가 하나짜리 부분집합이 있을 때를 다 보니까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A하고 B하고 C하고 얘하고 뭐 공집합? 자, 지금 보니까 X가 공집합이 아닌 거지 부분집합에 포함되는 원소에는 공집합도 들어가긴 해야겠다. 이렇게까지 써주면 더 완벽하겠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가지 경우가 존재하게 되겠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육칠사 번. X집합은 일부터 백까지 있고 Y집합은 봤더니 X집합에서 일부터 백까지를 내가 가져올 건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값을 Y로 쓸 거야. 그리고 Z는 삼의 배수인데 Y에 포함되는 삼의 배수인 것 같아. 맞지? 자, 그런데 문제는 X마 Z를 보고 싶은 거야. 일부터 백까지 있는 것 중에서 Z면서 X에 포함된 Z 원소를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Y 집합을 먼저 볼게. X가 일이라고 한다면 삼이 나오겠지? X가 이라고 한다면 사 플러스에 이 플러스 이니까 칠 나올 거야. X가 삼일 때 좀만 더 쓰자. 구 더하기 삼 더하기 이니까 십삼이 나올 거고, X가 사일 때 보니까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니까 이십일 나오겠지? X가 오일 때 보니까 이십오 더하기 오 더하기 이니까 삼십일 나올 거야. X가 육일 때 보니까 삼십육 더하기 육 더하기 일이니까 사십삼이 되겠지. 그리고 X가 칠일 때, X가 칠일 때 보니까 사십구 더하기 칠 더하기 일이니까 오십칠이 되고, X가 팔일 때 보니까 팔의 제곱 팔, 팔에 육십사 더하기 구니까 칠십삼이 될 것 같아. 그 다음 X에 구를 집어넣으니까 팔십일 더하기 구 더하기 일이니까 구십일이 되겠지. X에 십 이상이 들어가면은 이 Y도 백을 넘기니까 안 될 것 같아. 됐지? 자, 볼 필요 없겠지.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원소들 중에서 삼의 배수인 거 하나, 둘, 세 개가 있다. 이 세 개를 빼주면 돼. 어디서? X에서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 이 세 개를 빼면 되니까 개수는 뭐가 돼? 원소 개수는 구십칠 개가 되겠지. 오케이. 다음 육칠오 번. U집합은 일부터 팔까지 있습니다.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A가 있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집합 A의 개수를 구하시오. 어, 홀짝이 나왔으니까 U집합을 이렇게 분류시킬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분류를 시키자.
가를 보니까 모든 원소의 곱이 홀수이래. 여기서만 나오는 거지. 얘는 절대 나오면 안 돼. 나를 보니까 모든 원소의 합이 짝수래. 그 말은 홀수가 몇 개 나올까? 홀수가 짝수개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네 개 모두 나왔을 때가 있을 거고 두 개 나왔을 때, 일, 삼 나왔을 때, 일, 오 나왔을 때, 일, 칠 나왔을 때, 삼, 오 나왔을 때, 삼, 칠 나왔을 때, 오, 칠 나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겠지. 자, 이걸 나중에 너희가 경우의 수를 배울 건데 이렇게 사 combination 이 플러스에 사 combination 사로 풀어도 쉽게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A의 개수는 일곱 개가 정답이 되겠다. 다음 육백칠십육 번. 어, 에이엔 집합이 뭐냐면 n가 서로소인 x들만 모아놓은 n가 서로소인 x들만 모아놓은 집합이 에이엔 집합이야. 그러면 에이투는 이와 서로소인 거, 소인수가 이가 없는 거, 에이포도 사를 소인수로 보면 이가 될 거야. 그지? 이가 소인수가 없는 것들 집합은 같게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 에이쓰리는 소인수가 삼이 없는 거, 에이육은 이와 삼이 소인수가 없는 것들 집합을 같다 할 수 없겠지. 그 다음 세 번째 거, 얘와 얘의 교집합, 소인수가 삼이 없는 거, 소인수가 이가 없는 거, 소인수가 이도 없고 삼도 없는 거. 그러면 얘도 육을 보면 n이 육이니까 육과 소소니까 이와 삼이 없는 거, 얘도 같은 집합이 되겠지. 따라서 보기 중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다음 U집합은 자연수 집합이고 U집합은 자연수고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A, B, C가 있고 루트 A, 루트 B, 루트 C가 B 집합이야. 정말 중요한 조건. 자연수 집합의 부분 집합이니까 얘도 자연수야. 얘는 제곱수가 되겠지. 맞습니까? 제곱수니까 좀 더 빨리 보일 것 같아. 얘가 제곱수 더하기 제곱수가 오십삼이니까 바로 사하고 사십구가 보이거든. 보입니까? 따라서 A는 사고 A 집합, A는 사고 B가 있고 C 값은 사십구가 되겠지. 그리고 B 집합은 이가 있고 루트 B가 있고 칠이 되겠지. 자, 이때 이 B도 제곱수가 될 거야. 그런데 봤더니 A or B를 봤더니 다섯 개래. 일단 세 개 더하기 세 개 있으니까 교집합이 한 개 있다는 뜻이야. 교집합이 하나가 있어야겠지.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교집합이니까 얘가 제곱수가 안 되니까 제곱수, 얘가 제곱수, 얘가 제곱수니까 얘도 안 되고 얘도 아닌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얘는 얘랑 또 얘랑 같지 않을 거야. 뭐 그럼 얘가 얘 같지는 않을 거고 얘도 같지 않고 같지 않고 얘를 봐야겠다. B가 십육이 되겠지. B가 십육, 얘가 사가 되면 될 거니까. 하나가 겹칠 거니까. 그러면 자, 문제는 뭐야? B의 원소 합이야. 이하고 사하고 칠하고 더해주면 합은 십삼이 정답이 되겠지. 보기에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다.
자, 마지막 문제. 이 이상의 자연수 n값에 대하여 에이엔과 비엔이 있어. 집합은 정의가 되게 중요하거든. 에이엔을 봤더니 n 이하이면서 n가 서로소가 아닌 자연수들만 모아놓은 게 에이엔 집합이야. n 이하 수, n 이하 수 중에서 n가 서로소가 아닌 것들. 비엔은 일은 제외하고, 일은 제외하고 n의 양의 약수를 보고 싶은 것 같아. 기역번 에이포 써봅시다. 에이포는 사와 서로소가 아니면서 사 이하 수를 보고 싶은 것 같아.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사와 서로소가 아닌 거. 그러면 뭐가 보일까? 이하고 사가 보이겠지? 비포. 비포는 일은 제외하고 사의 양의 약수 일, 이, 사 중에 일 제외하니까 이하고 사가 나오겠지? 얘 같으니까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번. <clears throat> 어떤 M이라는 원소가 비엔의 원소라고 한다면 M이라는 것이 M이 비엔의 원소니까 무슨 말일까? 음, 비엔이니까 N의 양의 약수 중에서 일이 아닌 어떤 값이 M이 있는 거야. 그 에이엠 집합과 에이엔 집합을 보고 싶은 거지. 즉 N이 뭐냐면 바로 엠케이꼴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에이엠가, 에이엠가 A의 엠케이, 더 큰 값이겠지만 배수가, 배수가 되겠지만 이 집합과 이 집합을 우리가 포함 관계를 보면 될 것 같아. 얘는 뭐지? 얘는 M과 서로소가 아닌 N 이하인 수들이야. 서로소가 아닌. 그렇지? 그러면 에이엠케이는 뭐가 될까? 엠케이와 서로소가 아닌 그 이하 수를 보고 있는 거라고. 당연히 여기 있는 모든 원소들은 얘를 만족할 거고 더 추가가 될 거거든. 포함 관계가 당연히 성립하게 된다. 디귿번 P가 소수야. 에이피제곱 적어보자. 에이피제곱이란 것은 소수의 제곱인데, 자, P제곱 이하인 수이면서 이 P제곱하고 P제곱하고 서로소가 아닌 자연수, 그러니까 소인수 봤을 때 P가 있는 거, P의 배수들을 보고 싶은 것 같아. 그럼 이거 P, 이피, 삼피, 점점점 P 곱하기 P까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B의 P제곱, B의 P제곱은 P제곱의 약수를 보고 싶은데 이를 제외할 거니까 P하고 피피만 보게 되겠지. 얘를 빼주게 된다는 얘기야. 전체가 P개인데 두 개 뺐으니까 몇 개 남았을까? P마 이 개 남았겠지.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오르니까 보기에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다. 오케이?